삼겹살 햇반 8개.
잘 보고 있습니다. 계산했어요.
아이고, 괜찮네.
아, 괜찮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초창기부터 진짜 열심히 봤는데.
아, 예, 아, 그래.
예.
아, 감사합니다.
힘내십시오.
예, 예, 감사합니다. 야, 선물 받았어요, 선물. 야, 선물 받았. 저 해상 콘도 갑니다.
Yeah, your heart is a sun and it shines as it opens. Your heart is a sun.
저 방에 들어왔습니다. 자, 이렇게 하루치 먹을 거 준비해놨습니다. 건강상도 식후경 아닙니까, 그죠? 묵고 합시다. 묵고 오늘 고기 많이 잡아야 되거든요. 오늘 일단 묵고 할게요. 안녕하세요.
많이 주십시오.
아이고, 오늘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감성돔 제가 잡아드릴 테니까. 네, 오늘 저녁에 오늘 회 파티 할 준비하시고요. 여러분 이제 밥 먹었으니까 낚시해야죠. 오늘 회한살이 먹어야 되거든. 먹으려면 지금 부지런히 잡아야 됩니다. 자, 여러분, 해상 펜션에서는 어떤 낚시를 할 거냐면은 저 앞에 양식장 있죠. 저 앞이 포인트랍니다. 저까지 던져야 돼요. 근데 거리가 한 40m 정도면 충분하거든요. 카고 낚시 좋죠. 미끼는 옥수수. 오늘 새알 끼워놔서 새알. 또 우리 익삼씨가 또 준비해놨거든, 카고. 자, 초반에는 요 맨카고 요걸로 던져볼게요. <clears throat> 카고 마스터의 실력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큰일 났다. 또 요런데 오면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커피 한 잔 먹고 할 수 있거든. 여유있게. 아, 여유있게 하면 안 되겠다. 이제 뭔가 좀 이상하다. 먹어. 왔어. 왔어. 카메라. 제이사님, 이거 보십시오. 보세요. 이제 다 떴어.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아, 이거 진짜 보네, 여기서.
예. 야, 이 카고 마스터 아닙니까? 야, 참놈이고. 아, 감시가 아니네.
이번에도 왔잖아요.
어쩔 수 없으면 요 탈.
참, 어? 마이크를 안 켜놨었네. 아, 내가 이 마이크를 안 켜놔가지고, 아, 영상이 어찌 될지 모르겠는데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잡았으니까 카고 마스터의 실력을 보여드렸죠. 일단은 옛날에 이제 해상 펜션 댕길 때는 뭘 했냐면은 이렇게 찌낚시를 많이 했거든. 혹시 몰라서 카고를 던졌는데 요즘에는 카고가 대세입니다. 두 대로 오늘 제가 오늘 횟거리 오늘 저녁 기가 막힌 거 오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귀하신 분 모시고 왔기 때문에 싹 썰어가지고 오늘 대접함 해드려야 되거든.
이제 파워하면 되겠군요.
취했지? 여러분들, 이런 같이 오더라도 매너를 지켜야 되는 거예요. 하려면 딱 자기 공간에서 해야지. 여기 한 대, 저기 한 대, 막, 오, 똑바로 안 할기가. 아이고, <laughs> 왜 가리고 있는데? 한 마리 잡는 거 봤지?
참돔 한 마리 잡았다 너무 기고만장한 거 아닙니까?
자꾸 이야기해. <laughs> 이거 또 봐라, 또 입질아, 또 입질아, 이봐라, 이봐라. 또 입질아, 또 이봐라, 이봐라, 이봐라. 카고 마스터, 이거 카고 마스터. 어? 어? 여사님, 여사님, 뭐야, 빨리 오봐, 오봐, 오봐. 빨리 한 가봐, 한 가봐봐. 빨리 가봐봐, 이 가봐봐, 이 가봐봐. 그게 손맛이라. 자, 봐봐. 어?
가모요?
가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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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봐.
아!
<laughs> 한번 끌리 가보고도 해야죠, 이제 나.
오, 뒤에!
손맛 어때, 손맛 어때?
오, 떨어질까봐 무서워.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아, 야.
아, 참돔이네.
와.
참돔이네. 참돔이네.
와! 어머. 오, 되게 커.
자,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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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더 가면 안 돼요. 와, 이건 크다. 이건 크다. 어. 참돔, 참돔.
시청자님들, 이 낚시 이런 데 잡힙니다.
에헤, 그런 걸 잡아가. 어우, 추워서 안 되겠다. 방에 들어왔어요. 이거 이 좋은 점이 뭐냐면은 여기서도 이렇게 입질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초리 때 보이죠? 예, 그래서 입질을 볼 수 있어. 방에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뜨끈뜨끈해졌네. 야, 겨울에는 이 펜션만 한 게 없네, 낚시가. 어우, 어우, 뜨시다. 어우, 뜨시다. 좋네. 근데 바람이 불어서 입질이 안 오겠다. 조심해. 여러분, 이제 히든 카드, 히든 카드. 볼락채비 합시다, 볼락채비. 그래도 이 겨울에는 볼락이 맛있거든. 이런 데 오면 또 밤낚시 해줘야 되거든. 이런 데 오면 우리 그냥 밤에 잘 수 없다 아닙니까, 그죠? 볼락 잡아서 또 해안사에 썰어 무야죠. 바늘 3개, 이렇게 청개지렁이를 딱 이렇게 3개 넣고 포인트를 먼저 탐색을 해봐야 된다. 어디서 입질이 오는지 캐스팅하고 하나씩 아니거든요. 발 앞에 딱 빠져줍니다. 발 앞에 입질이 어디서 오는지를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바닥에 딱 찍어 놓고, 아, 입질 없는데 떠 있나? 떠서 한번 해보고, 자, 여기는 입질 없다, 그죠? 그러면은 옮겨보는 겁니다. 아, 여기도 아닙니다. 여기도 아니다. 멋있잖아요. 석양이 딱 지는데 이 낚시를 하고 있는 이 풍경이 너무 좋잖아요. 날씨만 딱 좋으면 되는데, 야, 큰일 났다. 볼락이 없다. 좀 더 어두워져야 될 모양입니다. 아, 철수, 철수. 여러분, 제가 도마하고 접시하고 칼하고 이렇게 챙겨왔어요. 막 회칠 준비를 다 해서 왔다 이게지. 아쉽지만, 예, 참돔이라도 한번 썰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돔도 맛있다 카대. <laughs> 오늘 요놈들 오늘 잡은 거 두 마리 조각거든요. 꼬리가 보면은 완전 양식은 아니고 어렸을 때 좀 나와가지고 오랫동안 바다에서 살았던 놈 같습니다. 요거는 오늘 저녁에 안주거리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회 쓰는 법을 제가 한번 배웠지 않습니까? 손님 대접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배, 등, 등, 배.
가장 얇은 부위로 나가서. 오, 오, 잘 됐어, 잘 됐어. 잘 됐죠. 잘 배웠다, 잘 배웠어. 오, 얼추 얼추 나온다, 모양 나온다. 와, 얼추 되죠, 되죠, 되죠. 자, 어려운 뱃살. 오, 소독을 하면서 이물질도 좀 제거를 하고 좀 탱글탱글한 느낌을 낸다 하더라고요. 올라갈 모양 그대로 두툼하게, 이럴 때 오면 두툼하게 썰어야 되거든. 오늘 우리 일행분 중에서 회를 잘 못 드시는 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고기랑 회랑 삼합으로 먹을 수 있게 묵은지 준비했습니다. 묵은지랑 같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낚시해보고 왔는데 볼락이 안 잡힌다네. 이래 묵고 오늘 자야겠습니다. <laughs> 회 위에 묵은지를 올리는 거예요. 고기 쌈장.
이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요래 해가지고 이러면은 회 맛이 좀 중화됩니다. 회 맛 안 나네. <laughs> 근데 이게 여러분 참돔 이거 있잖아요. 이게 참돔. 이게 무시할 게 안 되네. 기름기가 철철 넘치더라고.
그 컸어, 참돔이.
맛있다.
괜찮네.
참돔 맛있네. 원래 이렇게 여기는 낚시도 하고 잡은 걸 해먹고 놀다 가는 곳이라. 예. 한잔 할게요 오늘. 자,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아휴. 이거 먹고 내일 아침에는 이제 해상 펜션 이제 한번 싹 보여드리고, 예? 감시 한번 또 잡아보고 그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잡히겠지. 잡히나? 이 해상 펜션의 저 밤입니다. 다들 열심히 낚시하고 있죠. 저는 안 합니다. <laughs> 어이, 뭐가? 야, 볼락 있네.
올락 있습니다.
야, 볼락 있네.
볼락 사이 또 감시 있지.
누가 그러대? 여러분 저 옆에 집 옆에서 지금 크릴 미끼에 카고에서 오자 나왔답니다. 아, 저 아세요? 아, 예. 그러면은 그럼 죄송한데 고기 한 번만 더 들어주실래요? 저 줌을 한번 찍게요. 아, 넣었어요. 아, 익사마 들었지? 크릴에 카고다. 갑시다. 오자 어디서 나오는데? 내가 간다. 지금 카고 간다. 아, 잘나겠는데 오자가 나왔다. 자, 잡으러 갑시다. 오자 잡으러 가자. 오자는 뭔 오자라. <laughs>
대라.
에이,
꼴방!
입질 더럽게 없네. 날씨가
뭔데? 요새 아직도 이런 어플을 쓰고 있나?
그럼 원래 쓴다 이거?
어신 모릅니까, 어신?
어신?
와, 영감쟁이, 영감쟁이. 요새 이런 거 안 봅니다. 어신 보지, 어신. 어신이라고 빨리 쳐보이소.
와, 이런 게 있네.
이거 엄청 자세하게 나오잖아.
어?
형님 물대표도 따로 보고, 바람 따로 보고, 날씨 따로 보고.
응. 아. 그래, 원래 그래 안 했나?
이거는 형님 다 한 방에 나옵니다.
어.
한 방에.
그래.
봐 보이소.
그러면은 현재 위치를 눌리고,
그렇지, 그렇지.
금포항이 찍으면 돼. 금포항.
그게 찍으면 돼, 찍으면 돼.
<clears throat> 아, 요리하면 <clears throat> 다 나오네.
다 나오지? 날씨.
낚시, 기온, 풍속, 풍향, 파고, 수온까지 다 나오네.
그럼요. 요 밑에 보이소. 요것도 물때 고, 저.
아, 물때를 이렇게 그림으로 해놨네. 그래프로.
요 밑에 숫자가 다 나오잖아요. 요 시간에 214cm. 저에 요 시간에 12cm.
야, 이러면 내가 한 번씩 물때표 숫자만 보다 보니까 헷갈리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높이가 다 있으니까 보기가 엄청 편하잖아요.
한 번씩 착각할 때가 많았거든. 물때 달력 보기 이거 눌러볼까? 와, 이러면 또 월별로도 다 볼 수 있네.
여기 한물부터 막 조금까지 싹 나오잖아요.
보자. 중들물. 지금까지 조과가 괜찮았다면 잠시 쉴 타임. 단 안 가던 조력을 시작하면 연락 모드 유지. 입질 확률 있네. 입질 확률. 봐라. 감성돔 나쁨. 그래, 입질이 없네.
박과장 나쁨 아니고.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와, 익삼 이런 것도 할 줄 알고. 어? 어?
그러면요.
형님 어신 압니까?
난 진작에 쓰고 있지.
아, 그래. 자, 여러분, 이제 광고 끝, 낚시 끝, 모든 일정이 끝났습니다. 이제 집에 갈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 전에 해상 펜션 한번 싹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이제 배를 타거든요. 입구를 들어오면은 딱 이런 모습일 겁니다. 이런 모습. 이런 모습에서 한 바퀴 싹 돌아볼게요. 딱 돌아보면은 이렇게 공간이 이렇게 있고, 여기서 이렇게 낚시를 하는데, 여기 보면은 이 앞에 이런 양식장들이 있으면 그 주위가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온 곳의 좀 특징이 뭐냐면은 이렇게 펜션 양 끝에 이렇게 아예 고정식으로 이렇게 낚시대 거치대를 만들어 놨습니다. 원투나 카고 낚시를 위한. 저기도 있거든요. 저기도 여기도 3개 달려 있죠. 3개 달려 있고, 고기를 잡으면 띄워놓을 수 있는 살림망 비치가 되어 있고, 여기서 낚시하면서 좀 쉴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낚시를 하고 좀 쉬면서 낚시를 할 수 있어요. 방은 그렇게 위생적이진 않아요. 제일 중요하죠, 여러분. 화장실은 이렇게 생겼는데 깨끗하지도 않고 그렇게 더럽지도 않고 그냥 딱 쓸만합니다. 냉장고는 엄청 큰 거 있어요, 여러분. 한 일주일 있어도 되겠다.
예. 따뜻한 물도 잘 나오더라고요. 따뜻한 물 여기 온수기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걱정 없고, 들어가면 방이 있는데 4인이 있으면 좀 빡빡할 정도의 방 크기입니다. 전기 판넬이 있어가지고 뜨겁게 잘 수 있습니다. 어제 뜨거워 죽는 줄 알았네. 전자레인지, 밥솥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1박 2일 해상 펜션 낚시가 끝이 납니다. 보니까 밤에도 낚시를 해야겠더라고. 어저께 옷자 잡히대. 그러면 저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즘에 조금 영상 만들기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지금 살짝 지금 그 슬럼프거든요. 그래서 <laughs> 여러분들 좀 잘 좀 봐주시고, 예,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